자, 안녕하세요. 노고산 농부입니다. 오늘 배추 모종 심으러 나왔어요. 딱 이제 4고랑 반. 이제 여기 저기 보이시죠? 저기 여기 저기 끄트머리까지 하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는 무밭이고 여기 배추모종 심고 있어요, 오늘. 그래서 저거 있죠, 저거 고추 모종 여기 딱딱딱딱 하는 거. <laughs> 그거 이름 모르지만. 그래서 오늘 이거 다 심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아무것도 안 하니까 <laughs> 오후에 좀 쉬고 그럴 거예요. 여기까지.